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뻔뻔하고 펀하게 배우는 아랍어 단어 삼오칠 김재희입니다. 여러분 잘 배우고 계세요? 뻔뻔한가요? 펀한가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계속 배워볼까요? 자, 시작해 봅시다. 오늘은 자의 두 번째고요. مساء, 저녁, كله, كله, 전부, 모든, قبل, 뭐뭐 하기 전에, قبل, 뭐뭐 하기 전에, حرب, 하예요. حرب, 전쟁, فتاة, فتاة, 젊은 여성, فتى, 젊은이, 젊은 남성, فتى, الغ, 가인, غدا, الغدا, 점심, حقا, 정말로, حقا, 하, 까프, حقا, 정말로, 하. 오늘은 하가 많네요. حكومة, 정부, حكومة, نظام, 또 다음에 또, 또 알립할 때 또, 그 다음에 the예요. 그래서 نظام, 제도, 시스템, 체제 다 돼요. 그럼 시작해 봅시다. مساء, مساء, 저녁이란 뜻이에요. 어, 어떻게 배우면 좋을까요? 어, 마사지는 저녁에 받으면 그러면 잠이 잘 오겠죠, 밤에. 그쵸? 마사지는 저녁에 받아요. 그러면 잠이 잘 올 거예요. 마사지, 밈, 똑같이 써볼까요? 밈, 하나, 둘, 신, 하나, 둘, 그 다음에 위로, 그리고 함자. 그래서 마사예요. 마사. 그러면 좋은 게 하나 있겠죠? مساء الخير, 하, مساء الخير, 어, مساء الخير. 사실 저는 아로 배웠었어요. مساء الخير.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이게 맞다고 하긴 하지만, 그런데 사실 물어보면요, 둘 다 맞대요. مساء الخير, مساء الخير. 그런데 저는 مساء الخير가 훨씬 더 입에 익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مساء الخير, 나는 مساء الخير, 전혀 문제 없어요. 네, 인사만 잘하면 되죠. 그쵸? 선의 저녁이란 뜻이에요. 제가 얘기했죠? 아랍어의 인사는 두 개. 열두 시를 기준으로 해서 열두 시 전이면 오전, صباح الخير. 열두 시를 기준으로 해서 오후면 다 مساء الخير. 뭐 다시, 아니 사실 오후란 말도 있어요. 그런데 안 쓰고 여기서는 두 개만 쓰시면 돼요. صباح الخير, مساء الخير. مساء 열두 시 이후면 무조건 열두 시 일 분 مساء الخير 해요. 네, مساء الخير. 저녁 인사예요. 좋은. 그러면 어, 대답은 مساء الخير, مساء الخير 아니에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제가 선의 아침, 선의 저녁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상대방은 빛. مساء النور, النور, النور. 아, 이 누르스름한 빛은 뭐지? 우리 배웠었어요. مساء النور. 아, 그리고 왜 죄다 콩뿐이야? 풀과 콩뿐이야. صباح, صباح الفول도 배웠죠. 그래서 مساء, مساء النور, مساء الفول 다 돼요. 네. I say مساء الخير. You say مساء النور. 그 대신 여기 눈이에요. 눈이면 눈이고 샷다가 붙었으니까 알이 아니고요. 알이 아니고요. مساء النور 이렇게. 왜? 이 눈이 태양 문자니까 아랍어 알파벳 스물여덟 개를 나눠서 열네 개는 태양 문자, 열네 개 월 문자. 왜 구별을 하느냐? 앞에 이렇게 정관사가 올 경우 월 문자면 그냥 울, 알, 알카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정관사 다음에 태양 문자가 오면 알이 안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발음이, 발음이. 그러니까 مساء الخير, مساء النور 이렇게. 그러면 열네 개를 어, 외워두시면 좋죠. 외우는 거 어렵지 않아요. 또 비슷비슷한 애들끼리 뭉쳐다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하나를 뭐 라를 배우면 라, 라, 자이, 신, 쉰까지 다, 달, 라, 자, 신, 쉰까지 이미 여섯 개를 딱 외우게 돼요. 그러니까 쉬워요. كله, 모든 كل가 사라졌어요. 네, 모든 كل가 사라졌어요. 전부, 전부 كل가 사라졌어요. كله, 아시죠? 힌트, 힌트라는 거. 그래서 모든 كل가 사라졌어요. كله 하면 모든, 전부의 뜻이에요. 모든, 전부. 네. 혹시 이거를, 이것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면 모든 학생, 그쵸? 그런데 이 كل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뜻도 있고요. 각각의 뜻도 있고 모두의 뜻도 있어요. 네, كله, 모든, 모든 학생, 모든 대학교, 모든 대학교 이렇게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전부, 모든. 네. قبل, 까, 물, 라, قبل. 그래, 계속 까불라. 아직 혼나기 전이니까. 그래, 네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지? 그래, 계속 까불어봐. 계속 까불라. 아직 혼나기 전이니까 뭐뭐 하기 전에. 예를 들면 قبل المساء. 그러면 저녁 전에는 올 거야. 아니면 뭐 나 아침 전까지. قبل الصباح. قبل الصباح. 어, 예를 들면 빵집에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있어요. 아, 우체국까지 가야 돼요? 아니요, 그 전에. قبل 뭐 قبل الجامعة. 대학교 전에. 네, قبل. قبل 해서 뒤에 무엇이 오면 뭐뭐 전에 라고 쓸 수 있어요.
قبل. 네. 예를 들면 قبل العشاء. عشاء 그렇게 다이어트 한다고 저녁 굶다가는 어떻게 돼요? 너 아사한다. 여러분 아사 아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사 모를 것 같아요. 굶어 죽는 걸 아사라고 해요. 익사, 뭐 물에 빠져 죽는 거, 아사, 굶어서 죽는 거. 그래서 너 그렇게 다이어트 한다고 저녁 내내 굶다가 너 아사한다. 그래서 قبل العشاء 하면 저녁 식사 전에, قبل العشاء 저녁 식사 전에, قبل المساء 저녁 전에. عشاء는 저녁 식사를 얘기하고요. مساء는 시간대를 얘기해요. 그래서 قبل العشاء. حرب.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이에요. 여러분 뭐 중동도 전쟁하죠. 다른 나라들도 전쟁하죠. 시끌시끌시끌하죠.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이에요. حرب 하면 전쟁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네, 잘 보시고 하, 라, 바, حرب. 네, 잘 보세요. 하, 라, 바. 그래서 حرب. 자, 전쟁. 남성일까요? 여성일까요? 어, 저의 의도를 파악하기 전에 일단 딱 보시면 당연히 남성. 그런데 제가 여성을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기본적으로 여기 타마르부타가 있어야 한다. 그런데 타마르부타가 없는데 여성인 것들 몇 가지가 있다. 예를 들면 엄마, 딸, 소녀처럼 단어 자체에 성이 드러나는 경우. 그리고 또 예를 들면 뭐 하늘과 땅 같이 자연스럽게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자연스럽게 생긴 거 되게 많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하늘이 여성인 경우는 예를 들면 하늘에는 달도 있고 구름도 있고 비도 있고 눈도 있고 이 모든 걸 감싸 안는 게 하늘이라서 그런 것 같고요. 그러면 땅이 여성인 이유는 땅에는 사람도 있고 동물도 있고 집도 있고 뭐 건물도 있고 뭐뭇이 있죠. 이 모든 걸 아우르는 게 그렇죠. 흔히 우리가 대지를 엄마의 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성인 것 같아요. 그럼 전쟁은요? 이제 여쭤볼게요. 전쟁은 어떤 것 같아요? 그쵸? 첫째, 저 선생님이 느닷없이 물어볼 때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두 번째, 뭐가 전쟁하면 전쟁 물자도 있고 전쟁하는 사람도 있고 뭐 무기도 있고 기기도 있고 그래서 혹시 전쟁은 여성일지 모른, 모른다. 네, 맞았습니다. 네, 하릅은 타마르부타가 없어도 여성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알 하르, 알 코리아, 한국 전쟁이니까 어떤 한국 전쟁 아니죠? 한국 전쟁하면 누구나 천구백오십 년에 발발한 남북한 전쟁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정관사가 붙었어요. 알 하릅, 알 여기 보시면 그쵸? 만약에 얘가 남성이었으면 여기 타마르부타가 없었겠죠. 알쿠리로 끝났겠죠. 그런데 하립이 여성이니까 타마르부타가 없어도 타마르부타가 붙어야 돼요. 네.
어, 여러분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실 때는 여기 앞에 있는 명사가 타마르부타가 붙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붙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아 그러면 어떻게 이걸 다 파악해요? 파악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렇게 몇 가지 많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몇 가지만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타마르타가 있, 명사에 있으면 형용사에도 있고, 타마르타가 명사에 없으면 형용사에도 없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대신 자 다시 한번, 그리고 할 하릅, 그래서 우가 됐죠. 그러면 여기 끝에도 우, 여기에 정관사가 붙으면 여기에도 정관사가 붙고. 네, 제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 늘 느끼는 거지만 학생들이 이 명사와 형용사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 형용사는 명사의 뒤에 온다. 그리고 명사가 정관사가 붙으면 형용사도 정관사가 온다. 그리고 형용, 이 명사가 우 모음을 가져서 주격, 그 전쟁은 하고 주격이 되면 형용사도 주격이 된다. 여성이면 여성, 남성이면 남성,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형태, 네, 복수 형태를 갖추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다 의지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형용사는 명사랑 형용사랑 같이 오면 한국 전쟁. 파타, 파타, 팜무, 팜무 파탈. 그죠? 제 발음이 좋진 않지만 불어의 팜무 파탈 혹시 아세요? 치명적인 여인이란 뜻이에요. 팜무 파탈은 치명적인 여인을 뜻해요. 그래서 파타 하면 여인, 젊은 여성, 특히 젊은 여성, 파타 하면 젊은 여성을 뜻해요. 파탄, 남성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파타, 타마르부타는 젊은 여성, 파타는 젊은 남성. 아, 그 젊은이가 파탄이 났대. 네, 여러분 저도 저도 이렇게 부정적인 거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이거 파탄, 파탄이라고 읽, 읽거든요. 파탄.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좋은 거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젊은이가 파탄이 났다 이런 거 하고 싶지 않고요. 희망을 주고 싶고 긍정적인 거, 뭔가 밝은 미래를 저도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파탄. 네, 그렇게만 그냥 외워둡시다. 네, 필요하니까. 파타. 그래서 타우실 읽어볼까요? 알, 피자. 피자. 그렇죠. 우리가 흔히 먹고 있는 피자. 네. 파타, 타, 와우, 서드, 야, 타우, 실, 피자. 젊은이, 피자. 혹시 찍어보세요. 뭐, 무슨 뜻일까요? 어떤 젊은이? 피자를 배달하는 젊은이. 배달. 이거 사실 저, 저희 때만 해도 사실 배달의 의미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배울 필요가 없었는데 요즘은 배달 없이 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중요하죠. 파타, 파타툰도 돼요. 여성도 되죠. 요즘 젊은 여성도 많이 하니까. 젊은 사람, 타우실, 피자를 배달하는, 피자만 배달하는 아니요. 배달 다 돼요. 요즘 다, 다 배달 엄청 많이 하죠. 그래서 이 단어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타우실의 어근이 어디서 왔느냐?
왓살라에서 왔어요. 왓살라. 그는 도착했다. 도착했다가 피자가 된 건 아니고요. 자, 왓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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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형. 여기에 샀다가 붙어서 왓살라. 왓살라 하면 도착하게 하다. 즉, 배달하다가 돼요. 도착하게 하다. 그리고 왓살라, 그는 도착했다도 되고요. 있다, 있다도 돼요. 어떤 걸 있는, 예를 들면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는 거, 그런 걸 여기서 와요. 그래서 왓살라, 일형, 그는 도착했다. 왓살라, 이형이 되면 도착하게 하다. 그래서 배달하다가 돼요. 어디 어디를 이어주다. 그런 뜻이 돼요. 알, 가다, 알, 가다, 알, 가다, 알, 가다. 우리 가다가 점심 먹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죠. 우리 가다가 점심 먹자. 가다가 점심 먹자. 너무 괜찮죠? 우리 가다가 점심 먹자. 이거를 제가 만든 건지 우리 제자가 만든 건지 이 책을 같이 만드신 분이 만든 건지 지금 이제 너무 헷갈려요. 그쵸? 그때그때 이 저작권에 이 저자를 표시해놨어야 되는데 혹시 어, 제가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면 뿌듯해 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 만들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다가 점심 먹자. 아, 저 학교 제가 학생 가르치다 어느 학생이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알가다, 가다가 점심 먹자. 자, 함자 마지막에 오죠. 그냥 알가다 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알가다 이렇게 네, 발음하시면 돼요. 굳이 알가다 우라고 안 하셔도 돼요. 가다가 점심 먹자. 점심 식사라서 정관사가 붙었어요. 아, 까블라 알 아샤, 저녁 먹기 전에 까블라 알 가다. 어, 우리 점심 먹기 전에 차 한잔 할까? 당연히 쓰죠. 우리 점심 먹기 전에 차 한잔 하자. 이런 말 정말 많이 하죠. 정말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커피 한 잔 혹시 기억나세요? 잔, 잔 모두 빈잔을 채우세요. 그래서 핀잔이라고 했죠. 그리고 커피는 어떻게 배웠죠? 우리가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영어 중에서 어근이 아랍어인 거 중에 대표적인 거 까후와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네, 핀잔 까후와, 핀잔 샤이, 아주 샤이한 수줍은 젊은이가 아주 수줍게 다가와서 차 한잔 하시겠어요? 했습니다. 그랬다 했다고 배웠죠 우리. 그래서 샤이는 티, 그리고 까후와는 커피. 그래서 까블라 까블랄 가다 우리 커피 한 잔. 그쵸? 까블랄 가다 점심 먹기 전에, 까블랄 아샤 저녁 먹기 전에. 네, 까블라. 그쵸? 학간. 오, 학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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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써요. 학간. 이거는 진짜 꼭 알아두세요. 꼭. 아주 별표. 어, 우린 옛날에 이럴 때 뭐 했다고 하면 진짜 진짜 <laughs> 너무 옛날 사람 아재 뭐 이럴까 봐 안 할래요. 네. 할까요? 우리 옛날에는 이런 그 유명한 선생님 있었어요. 밑줄 쫙 그으라고. 아, 그쵸. 아, 저희 세대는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 보고 계시면 공감하실 거예요. 네.
حقا. 자, 내가 밥 살게 가자. 내가 학관에서 밥 살게. 학관에서 밥 살게. 정말? 그쵸? 여러분 학관이란 말 쓰세요? 학관? 학생, 학생회관. 그쵸? 거기에 보면은 학, 학, 우리 학관에서 학식 먹자 그러죠? 학생 식사. 학생, 학생들이 먹는 식사. 네. 우리 내가 학관에서 밥 살게. 아, 정말? 그래서 حقا 하면 정말이란 뜻이고 정말로란 뜻이고요. 자, 아로 끝나고 눈이 아가 아몸이 두 개가 붙어서 حقا. 여기 거기다가 샤타까지 붙었으니까 حقا 하고 이렇게 끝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면 부사다. 부사. 집단처럼 부사. 정말로란 뜻이에요. 그런데 그럴 때 있겠죠? 정말? 진짜. 그쵸? 정말 하고 물을 수도 있고요. 그렇다니까 하고 느낌표로. 정말? 정말 똑같이요. حقا? حقا. 그러니까 아 정말 이럴 때는 앞이 좀 여기가 올라가네요. حقا. 그쵸? 그리고 진짜 하면 우리도 진짜 하듯이 حقا 하게 되고요. 진짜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진짜 할 때는 앞이, 그쵸? 정말 하고 물을 때는 뒤가 حقا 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حقا 물음표에도 쓸 수 있고요. حقا 진짜로. 네. 똑같은 표현인데 달리 쓸 수 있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와 아시죠? 그리고 알라 아시죠? 그래서 والله, والله 하면 حقا والله 맹세코, 진짜로 맹세코, 알라의 맹세코 란 뜻이에요. 그래서 حقا하고 진짜 많이 써요. حقا하고 가, 정말 같이 정말 많이 써요. والله 진짜 뭐 والله والله 쓸 수 있는 때가 굉장히 많겠죠. والله. 네. 이번에는 حكومة 하, 하, 카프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와우, 후쿠, 밈, 타, 마르부타, حكومة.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사태를, 사건을 은폐했어요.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사건을 은폐했어요. 그래서 حكومة 하면 정부란 뜻이에요. 후쿠시마 생각하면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حكومة. 예를 들면 الحكومة الكورية, الحكومة. 자, 일본, 일본 정부 해볼까요? 일본 배웠는데 일본이 전쟁에 패해서 야반 도주를 했어요. الحكومة اليابانية. 우리 중국 정부 해볼까요? 중국 사람들이 아 신나게 떠들더라. الحكومة الصينية. 그쵸? الحكومة الصينية. 음, 미국 정부 الحكومة الأمريكية. 아무리 커도 미국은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다. 그쵸?
아무리 커도 미국은 뒷말은 생각이 안 나지만 여러분 الحكومة الأمريكية. 그리고 만약에 프랑스 정부 الحكومة الفرنسية. 이거는 뭐 딱히 하지 않아도 فرنسية 하면 다, 다 알아들으세요. 네. الحكومة 영국 정부 ال Britain, Great Britain, 브리타니아, 브리타니아. الحكومة الكورية 하면 한국 정부. 정말 쓸 게 많고요. 특히 이 حكم에서 왔어요. حكم에서. حكم에서 왔어요. حكم가 통치했다 혹은 통치했다 판정하다도 돼요. 저지의 뜻이에요. 저지. 그래서 저지도 여기서 오고요. 예를 들면 우리 재판도 여기서 오고요. 판사님은 아니지만 재판도 여기서 오고요. 재판하다도 여기서 오고요. 통치하다도 여기서 오고요. 심사하다도 여기서 오고요. 다 와요. 컨트롤하다, 통제하다도 여기서 와요. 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단어예요. حكم 꼭 알아두세요. 네. 거기서 حكم에서 나온 아주 유용한 거 حكمة, تاء مربوطة, 지혜라는 뜻이에요. 아, 이 책, 이 책 같이 쓰신 분이 이름이 이지혜예요. 이지혜 씨. 네, 지혜, 히크마요. 어, 근데 그분 아랍어 이름이 히크마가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래서 히크마요. 사실 지혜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들이 아랍 이름을 히크마로 갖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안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아요. 히크마, 현명함, 지혜. 지혜란 말이 너무 좋아요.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히크마, 히크마예요. 지혜. 아, 그리고 또 하나, حكم의 처음에 첫 번째 자음 뒤에 알리프가 붙으면 حاكم 하면 뭐뭐 하는 이란 뜻이에요. 뭐뭐 하는. 두 번째, 뭐뭐 하는 사람. 즉 حاكم, 통치하는. 누구? 통치자. 음, 가장 많은 얘기가 얘가 여기에 حاكم 두바이. حاكم 두바이, 두바이 통치자예요. Ruler. 두바이 ruler란 뜻이에요. 무함마드 알마크툼. 왜? 시장 아니에요. 아랍에미리트는 일곱 개 토후국 하나하나 하나하나 토후국이 모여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뤄진 연합국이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두바이 시장이 아니고 두바이 통치자, 두바이 ruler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حاكم 두바이. 이 외에는 사실 뭐 많이 쓰는 건 못 봤어요. 근데 심판이라도 쓸 수 있고요. 심사자에도 쓸 수 있어요. نظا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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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그 우리 흔히 너를 네나 니로 많이 쓰죠. 사투리로. 네 담을 넘는 그 행위는 너 규칙 위반이야. 네 담을 넘는 그 행위는 규칙 위반이야. 괜찮죠? 뭐 외우기만 하면 되죠. 뻔뻔하게 외우기만 하면 돼요. 제도나 규칙이란 뜻이에요. 제도나 규칙. 그래서 제도나 규칙, 시스템, 체제 정말 정말 많이 쓰고요. 여기에서 이게 어, 나다마가 아니고 이 형이 돼서 낫다마가 되면 어, 무엇을 조직하다도 돼요. 조직하다. 그래서 또 조직도 되고요. 아, 오늘의 이 행사는 어디 어디에 조직으로, 주체로 이루어졌습니다 할 때 이것도 많이 쓰고요. 어, 무슨 독재 체제 할 때 이거 쓰고요. 정말 많이 써요. 무슨 무슨 제도를 고쳐야 합니다 할 때도 쓰고요. 규칙 정말 많이 써, 진짜 많이 쓰거든요. 시스템이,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우리 그런 거 많이 쓰죠. 그래서 니담도 알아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복습해 볼까요? 마사지는 저녁에 받아야 잠이 잘 와요. 모든 clue, 전부, 전부 사라졌어요. 계속 까불라, 혼나기 전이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이야. 팜므 파탈은 치명적인 여인이라는 의미래요. 젊은이의 인생이 파탄 났대요. 우리 가다가 점심 먹어요. 내가 학관에서 밥 살게. 정말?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사건을 은폐했어요. 네 담을 넘는 행위는 규칙 위반이야. 네, 마사지는 언제 받아야? 저녁에. 자, 모든 clue가 전부 사라졌어요. 전부 모든 사라졌어요. 까불라, 계속 까불라 혼나기 전이니까. 아유, 하루가 멀다 하고 전쟁이야. 파타, 팜므 파탈은 치명적인 여인이란 뜻이에요. 파탄, 젊은이의 인생이 파탄 났대요. 알가다, 가다가 점심 먹자. 내가 학관에서 밥 살게. 정말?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사건을 은폐했어요. 네 담을 넘는 행위는 규칙 위반이야. 제도, 규칙, 시스템, 체제 다 돼요. 자, 그럼 오늘도 즐겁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마살라마.